안녕 해봐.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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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뻐라. 뿅. 뿅. <laughs> 끼. 짜잔. 뿅. <laughs> 뿅.
Do your ears hang low? Do they wobble to and fro? Can you tie them in a knot? Can you tie them in a bow? Can you down as you fly around the town? Can you shut them up for sure when you hear an awful bore?
<laughs>
Do your ears stick out?
그렇게 하면 안 되지.
That was fun. I love singing with you.
<laughs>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해줘야지. 아, 이쁘다. 일로 와. 보자, 보자, 보자. 아, 잘하네. <laughs> 어디가? 어디가? 맛있어요? 빨아먹어야지. 맛있어?
우와. <laughs> 하지마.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 가요? 안녕. 네가 웃으면, <laughs> 네가 엉엉 울면 나도 울적울적 눈물이 나. 하하, 네가 활짝 웃으면 나도 자꾸자꾸 웃음이 나. 네가 꾸벅꾸벅 졸면 나도 자꾸 아픔이 나.
네.
네. 라온아, 거기 있나 어떻게 먹어? 뺏어 먹어야지. <laughs> 이렇게 뺏어 먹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맛있어? 손으로 먹으니까 맛있어요.
아. 응, 숟가락으로. 아그 잘하네. 아기 잘하네. 자, 숟가락으로. 아유, 잘하네. 아, 그 잘하네. <laughs>
한 번 더 주세요.
와,
묵직하게 내려올 쌀. 묵직하게 내려올 쌀. 선생님 한 번 더.
이거 봐.
어우, 잘한다.
이거 뭐야?
라온이.
라온이.
아이고, 참새야. 살살해.
어.
쌀도 한번 씻어보자. 푸, 푸, 쌀도 씻어. 우와, 잘한다. 오구, 잘한다. 발로도 무슨 느낌 나나? 무슨 느낌 나나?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 오구, 잘 만진다. 하늘에서 비 와요. 어디다 붙었나? 입에 다 붙었어. 어떡해. 입에 다 붙었어. 어머, 들어갔어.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발가락 사이에 넣었다. 발가락 사이에 선생님 들어갔다. 어디 갔다?
아, 귀여워, 다들.
발가락 사이에 넣었다.
왜 또 왜?
발가락 사이에 넣었다.
오, 이거 봐.
턱턱턱 하고 우리 바닥에 남아있는 건 선생님이 모르고 버리도록 할게요.
어떡해.
턱턱턱.
힘도 다시 놓고.
이리 와. 유준이 이리 와. 엄마한테 아, 싫어요.
내놔? 내놔? 아, 여기 거가 진짜.
한 발짝 갔어. 엄마한테.
아, 그래.
디카페인 있는 거 같아. 아, 여기 있는 거 진짜 4.9g에 디카페인.
어머. 귀리 우유?
아, 바닐라 라떼 디카페인 이런 거.
잠깐.
라온이 재밌어?
라온아 재밌어?
까꿍!
흔들어주는 거야.
라온이. 오.
카메라 의식. 라온아. 아우, 하민아, 라온이. 라온이. 둘이 투박투박 잘 거야, 천천히?
예준이는 먹기만 하고.
잉크! 이모한테 잉크! 잉크!
나
언니 명화책도 있어? 명화는 아직 안 샀어?
명화 요번에 샀어. 아직 안 왔어.
뭘로 샀어?
돌잡이.
아 진짜? 아, 나 계속 고민하다가 아람 살까 돌잡이 살까.
아, 진짜? 돌잡이 샀지.
그러니까 가성비는 돌잡이가 좋다는데 왜 쟤네 둘이야? 쟤네들 진짜 잘 논다.
그러니까 둘이 잘 노네.
아, 이거 너무 웃기다. 둘이 진짜 잘 놀아.
그러니까.
얘네 껴봐. 응? 넌 my way잖아. 나 다 혈액형 뭐야?
하풀.
<laughs> 먹기만 한.
아, 그래 그래. <laughs> 아, 여기다가 손을 요렇게 요렇게 넣는 거야.
라온아 한 번만 더 보여줘.
라온이 어디 가요?
너 넣으면은 먹을 수 있는데?
우와. 아, 기분 좋아. 안예준 왜 이렇게 신났어?
짠짠 짠짠짠.
우와!
됐어.
주워 먹었어?
우와! 우와! 우와!
아.
까꿍! 예준이 뭐해요?
아,
보는 재미가 있어.
재밌었어?
나 한 번도 안 봤어. 봐야겠다.
예준이도 나왔잖아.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laughs>
문센에서 나왔어요.
어.
세상처럼.
혼란하다.
어머, 안예준!
아이고. 이거 봐봐. 니네 되게 잘 논다.
너네 뭐냐?
너무 잘 놀아.
너네 너.
라온이 아빠 줄 서는 거 아니야? 아, 혼자 여자네.
그러니까.
애교 부려서 애교.
이마 심쿵.
나도 찍을래.
응, 찍었어. 완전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어떻게 혜진이가 못 먹어.
나 괜찮아.
보자 콩콩이. 그게 나왔어? 응.
여기다 셀카 나가는 거 알지?
아니 좀 먹어. 아니 좀 앉아서 먹어. 아, 그래.
강아지 쟁탈전하고 있어 지금.
가만히 뺏겼어.
뺏겼어 어떡해.
울다 말아 근데.
아, 엄마들 먹느라 못 찍었어.
앉아서 봐. 엄마 있지?
되게 뭐라 그러네.
그니까 되게 뭐라 그러네.
아, 너무 배터리 없고.
야, 니네 둘이 뭐해?
혜인이에게 맡겨.
그니까. 해서 보내줘 그냥.
둘이 뭐해?
아, 뒷모습 겁나 귀여워.
떨어졌네.
자, 유준아. 다 먹었다. 아유, 유준 다 먹었다. 진짜 잘 먹는다.
아이고,
아가들 정말 힘들다 힘들어.
아, 문센에서는 최고의 기분인가 봐.
더운 거 같아.
언니 이거 더 습해졌어 혹시?
밟으면 돼. 오른쪽 거.
그럼 오늘 낮잠 몇 번 자는 거야?
얘 오늘 한 번.
한 번 자?
아침. 아니 원래 두 번 자는데. 엄마 있는데.
여기.
여기 방에.
응.